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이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20일 오후 3시 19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진원생명과학이 지금 12%가량 좀 올랐죠. 오른 이유는 요거죠. 진원생명과학 변이 예방 코로나19 mRNA 백신 후보물질 보유 소식의 상승세. 뭐 이거는 다 알고 있었죠. 일단 진원생명과학이 변이까지 예방하는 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mRNA 백신 후보물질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의 강세다. 그래서 얘 제가 6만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어요. 잘하면 내일 이 상태로 오늘 마감을 하게 된다면 지금 장대 양봉이죠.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보건당국은 이제 최근 일주일간 국내 코로나19 확진자의 47.1% 델타 등 변이 바이러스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고, 특히 전 세계에서 예방 백신 접종 속도가 빨랐던 이스라엘에서 하루 확진자가 다시 1000명을 넘어서는 등 기존 백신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 그래서 진원생명과학은 변이의 종류에 상관없이 예방 효과를 나타내는 범변이용 활용을 기대하며 실제 효능을 확인하기 위한 동물 실험 진행 여부 검토를 하는 중이다. 어쨌든 이런 기대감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요 이슈도 있죠. 진원생명과학 주가 코로나19 백신 임상 예의상 진입. 진원생명과학 시가총액은 2조 4,583억 원이며 시총 순위는 코스피 134위다. 액면가는 한 주당 1,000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난 8일 진원생명과학은 고려대 구로병원에서 45명을 대상으로 수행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DNA 백신의 임상 1상 중간 분석 결과가 자료 모니터링 위원회 심의를 통과한 데 따라서 임상 예의상에 진입했다고 밝혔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생물 안전성 3등급 인증 전문 분석기관에 분석을 맡겨서 이달 안에는 중화항체 반응 분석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며 결과가 확보되는 대로 발표할 예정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어쨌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진원생명과 사실 뭐 매출액이나 지금 시총이 2조 6천억 정도 되는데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알데브론사. 경쟁사가 알데브론사가 어쨌든 간에 다들 아시겠지만 11조 원에 매각이 됐어요. 근데 한 가지 또 찝어드린 건 VGXI, 미국 자회사죠. 진원생명과의 자회사는 이 플라스미드 DNA를 기반으로 mRNA 효소를 만드는 CMO, 바이오플랜트죠. 바이오플랜트가 이 알데브론사보다 규모가 더 크고 그리고 5년 안에 54만 피트까지 만든다. 그러면은 알데브론사 대비해서 거의 2.6배 정도 더 큰 규모의 크기예요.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굉장히 저평가가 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가면서 코로나 관련해서 임상 들어간다 이슈로도 또 한 번 정도 슈팅이 더 나와줬고요. 지금 이제 46,300원. 이제는 지지선이 좀 바뀌었어요. 왜냐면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고 부닥치는 구간이 좀 있었죠. 그래서 46,300원 이 부분만 지지해주면은 충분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 부분 떨어지지 않고 지지해주면 그냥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시는 거지만 그냥 보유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46,300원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보유하시고 목표가 제가 설명드렸죠. 6만원. 사실 이때 방송했을 때도 목표가 3만원 그리고 4만원 이렇게 잡아드리긴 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지지선이 다시 형성돼서 시세가 여기서 다시 조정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목표가는 6만원으로 좀 잡고요. 6만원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시고 떨어졌을 때 다시 들어가면 돼요, 얘는. 왜냐면 가치평가가 어쨌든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오르면 제가 뭐라 그랬죠? 주가에 반영되기까지 뭐 걸린다 그랬죠? 시간 걸린다 그랬죠. 시간이 걸립니다. 이 패턴으로 간다면은 오늘 이렇게 마감하면 갭상승 찍고 내려올 확률이 높은데 만약에 갭상승해서 찍으면 6만원까지는 갈 거죠. 6만원까지 갔을 때 6만원 이상 갈 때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고 빠져나온 후에 주가 다시 빠질 거예요, 분명히. 이렇게 해갖고 계속 쭉 우상향 가면 당연히 좋겠지만 어느 정도 횡보기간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이렇게 횡보기간이 있을 때 다시 빠졌을 때 내가 아래에서 다시 물량을 매집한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진원생명과학 한 달 동향 보시면 기관계에서 꾸준한, 특히 연기금 투신 쪽에서 매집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외국인도 최근 동향 들어서 계속 매집하고 있고 개인 물량이 오늘도 아마 빠져나갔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원생명과학 목표가 6만원, 46,300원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그냥 지속적으로 보유하셔도 나쁘지 않겠다. 이 의견을 좀 드리겠고요. 어쨌든 앞으로도 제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좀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질문 통해서 제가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방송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 여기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그래서 어제 거 화요일날 7월 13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장님이 장 시작 전에 7시에서 8시 사이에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9시 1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1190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5%에서 7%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방산, 건설 관련주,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이렇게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PC 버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